안녕하세요. 놀다 죽은 귀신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처음 맞는 일월 십일일, 일이 여러 번 겹치는 날이네요. 네, 화요일이고요. 여기저기 화가 나, 많이 나신 분들도 또 있을 텐데, 예, 그 화를 좀 풀어드리고자, 예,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어, 요즘 많이 경기가 위축돼 있잖아요. 예, 거리두기 뭐 이런 것들 강화가 되는 바람에 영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, 아, 뭐 저도 그렇고요. 어, 그래서 홍보나 인쇄 판촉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준비해서 이렇게 홍보해서, 어, 일들을 하셔야 되는데 요즘은 그게 많이, 예, 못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자꾸 뒤로 미루거나. 그러니까 또 거리두기가 연장이 안 되면 모르는데 이게 자꾸 확진자가 나, 나오기 때문에, 예, 정부에서는 이제 계속 이 주, 이 주 이제 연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요번에도 십육 일, 십칠 일 끝나고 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조정이 됐으면 좋겠고, 어, 어, 저도 뭐 백신을 맞고는 있지만 좀 불안하기는 마찬가지고 이렇게 맞을 때마다 몸이 아프니까, 어, 백신을 맞으신 분들도 또 백신을 안 맞으신, 못 맞, 못 맞는 분들도 아무튼 건강을 좀 유념하셨으면 좋-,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많이 좀 챙겼으면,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십일월 십일일 이제 지금 시간이 이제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요. 아, 반짝 세일, 아, 할인 이런 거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오늘 하루 종일 지금 배달을 잠깐 나와 있는데, 어, 주문 들어오는 것들 뭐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는 할인을 합니다. 다른 때도 수시로 할인을 하지만 밴드나 블로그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, 어, 십일 일이라서 한 세트를 사셔도 할인을 해드리고 마일리지를 적립해드리고 친구분들하고 모여서 뭐 세 분이 주문하시고 다섯 분이 주문하셔도, 어, 사은품으로 토망고를 드립니다. 방울토마, 토망고나 완숙 토망고를 드리고요. 또 일곱 세트, 열 세트 이렇게 주, 주문하실 때마다 한 세트씩 무료로 드립니다. 동일, 동일 조건으로요. 명함이면 명함, 뭐 명함 케이스면 케이스, 이쑤시개면 이쑤시개, 이런 것들 제가 몇 가지 파는 게 있습니다. 그런 것들 같은 종류로다가 일곱 세트 주문하시면 한 세트 더 드리고요. 방송, 방송 중에 좀 이따 이제 방송 켜놓긴 할 건데 뭐 인기 있는 방송이 아니라서 많이 오시지는 않으니까 크게 걱정은 없습니다. 유명한 방송이라고 뭐 한다면야 뭐 수천 명씩 모일 테니까 어우 막 부담스럽겠지만 전혀, 전혀 부담 없이, 예, 단골분들한테, 예, 조금이나마, 어, 홍보에 도움이 되시라고 하는 이벤트니까 소소하게, 예, 한, 한 군데라도 더 물건 받으셔서 홍보하셔서, 어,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한 셋을 주문하셔도 여러 셋을 주문하셔도 어, 오늘 하루 종일 어, 할인을 하고요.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십일 분까지 오전에 새벽에, 새벽에는 제가 술 먹고 나면 또 이제 밤에 할지 모르겠는데 밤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십일 분, 십일 분, 이십이 분 동안 아, 열심히 할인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화난 마음 가라앉히시고 제가 또 할인 많이 한다고 화내지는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놀다 죽은 귀신이었습니다.